낙심치 말라 이 말은 동사, 가정법, 과거, 능동태, 이인칭 복수. 합성어입니다. 엔카, 케오. 그죠? 엔카, 케오. 엔이라는 속격, 대격, 지배 전치사. 그래서 안으로, 안에, 목적, 기원, 관계, 의향 이런 것입니다. 인간관계 이런 전치사예요. 플러스 κακός, 나쁜. 그러니까 낙심이 뭐예요? 나쁜 생각이 마음속에, 관계에, 목적에, 의향에, 시간에, 장소에 다 들어간 거예요. 한 가지만 들어가서 여러 가지 들어갔어? 다 들어갔어요, 이게. 이걸 갖다가 약자로 폭망이라고 그러는 거예요. 그 다음에 악하다. 생각에, 마음에, 속에, 안에, 목적에, 인간 관계에 다 악한 거예요. 그게 낙심이에요. 우리는 낙심하면 그냥 선한 거 생각했잖아요. 아, 나, 나 혼자 낙심하는데 뭐. 모든 사람에게 나쁜 영향을 끼치는 거예요, 지금.